와, 날씨 미쳤다.
겨울이 성큼 온 것 같다.
이런 날씨에는 역시 붕어빵이지. 콜 붕어빵 very very 꿀맛 허니맛.
그런데 요새 붕어빵 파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No no, 이 형이 이미 알아놓았어. 우리 동네 붕세권임.
붕세 뭐? 뚜식이 너 욕도 할 줄 아네?
아, 역세권 아니고 물세권 아니고 요즘 대세는 붕세권이라고.
붕어빵집 가까운 곳?
오키바리 두식사거리로 출발.
잠시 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학생들.
저희 붕어빵 하나씩 주세요.
그래요?
야, 진짜 팥이 제대로 퍼졌다.
겨울에는 뭐니 뭐니 해도 요 붕어빵이 왔다지.
난 붕어빵보다 호떡이 더 맛있던데. 야, 할머니가 다 들으시겠다. 뭐 붕어빵 먹는데 그런 말을 해.
<laughs> 아이, 괜찮아요, 학생들. 나도 사실 붕어빵보다 호떡을 더 좋아해.
그쵸 그쵸? 하하하하.
아니 그럼 호떡을 파시지 왜 붕어빵을 팝니까?
호떡은 손이 많이 가서.
아하.
와, 진짜 할머니 손맛 인정. 너무 맛있어요.
봉대는 부자라서 붕어빵 안 먹는 줄 알았는데.
그게 무슨 헛소리야. 없어서 못 먹는데.
어머니, 이제 그만 들어가세요. 제가 마무리하고 들어갈게요.
무슨 아직 저녁도 안 됐는데.
에이, 오늘 너무 추워서 안 돼요. 손도 다 텄잖아요.
나는 괜찮어.
자꾸 저 속상하게 하실 거예요. 한평생 일만 하시다 가면 제가 너무 못난 놈 같잖아요. 어디 여행 한번 제대로 못 가보시고. 에휴.
괜찮어, 괜찮어.
저 할머니 쉬엄쉬엄 일하세요. 맞아 맞아. Grandmother 너무 고생해.
아이고, 학생들. 진심 없는 걱정 고마워요.
진짜입니다. 여행도 가시면서 삶을 즐기셔야죠.
<laughs> 여행도 시간이 있는 사람들이나 가는 거지. 나는 여기 자리를 지켜야 해.
음, 그러지 말고 내일 토요일인데 가족 다 같이 여행 다녀오세요. 저희가 장사해드릴게요.
어이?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때 애들아? Good.
좋다리?
여행은 호캉스로 가세요. 오성급 호텔 숙박권 선물로 드릴게요. 저희 엄마한테 달라고 하면 바로 주실 거예요.
오, 역시 부자는 부자야. 봉대 최고. 저희한테 붕어빵 장사 하루 대여해주시는 걸로 하고 호텔 숙박권 받으세요.
아니, 이래도 되나 싶네요, 학생들.
그러게.
음, 그럼 어머니, 저희 이렇게 맥락 없이 여행 한번 떠나볼까요?
그래요, 좋지.
다음 날.
붕어빵 파세요.
뚜식아, 붕어빵 파세요가 아니라 사세요지.
오케이 오케이, 헷갈렸어. 붕어빵 사세요. 붕어빵 사세요. 잘 안 팔리네.
아주 맛이 좋은 붕어빵 있습니다. 하나 야무지게 묵고 가시라요.
어, 김뚜순.
뭐하냐 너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누나.
Hi beautiful 뚜식 sister.
치, 어제 김뚜식이 집에서 한 말이 사실이구만.
내가 진짜라고 했잖아.
그래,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야. 많이 팔아.
아, 그러지 말고 지금 하나도 못 팔았는데.
싫어, 나 붕어빵 안 좋아해.
어, 누나, 저도 붕어빵 안 좋아해요.
나 사실 좋아하는데?
하하, 사실 저도 좋아해요. 장난이었어요.
왜 저래? 붕어빵 이천 원어치 줘봐.
어, 좋았어.
야, 근데 니네 진짜 장사할 줄 모른다.
아, 왜?
시커먼 남자 네 명이 붕어빵 장사하고 있으면 오려던 손님도 안 오지. 부담스러워서. 뚜식이 너만 붕어빵 파는 척하고 나머지 셋은 손님인 척해. 그럼 다른 손님들이 보고 어? 장사 잘 되네? 하고 관심 갖고 온다.
어, 역시 잔머리 최고.
어, 누나, 양아치세요?
조용하고 이거나 받아. 슉.
뭐야 이 만원은?
따뜻한 거라도 사 먹으면서 일하든가.
뚜순이 누나, 갬동.
다음 날.
얘들아, 어제보다 훨씬 많이 팔았어.
진짜 뚜순이 누나 말대로 하니까 손님들이 줄을 서서 사 먹었어.
할머니 오실 시간 됐구만 기래.
이야, 저 차 진짜 멋있다. 저거 람보르짤니 아니야?
맞다 맞다, 진짜 멋지다.
아이고, 학생들 많이 팔았어요.
어, 할머니.
돈만 넘쳐나고 시간이 없어서 못 갔던 여행 덕분에 잘 즐기다 왔어요. <laughs>
반전도 이런 반전은 없구만 기래.
덕분에 휴가다운 휴가 잘 보냈어요.
학생들 복 받을 거예요.
다음 날.
김뚜식, 너 교무실로 따라와.
네? 어, 너희도 와 있었네?
얘들아, 너희를 교무실로 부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너희 이름을 적고 어떤 익명의 기부자가 우리 학교에 기부를 했어.
네?
이 쪽지 좀 봐봐.
두식중학교 김뚜식, 마이클, 전봉대, 이동만 학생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명받아 장학금을 기부합니다. 학생들이 희망찬 미래를 살아갈 수 있도록 좋은 곳에 사용해주세요.
도대체 너희 무슨 일을 벌이고 다니는 거냐? 자그마치 이십억이다, 이십억.
네? 이, 이십억이요?
잠시 후.
아, 아, 뭐, 뭐야? 왜, 왜 없지?
어, 어, 분명 여기 봤는데.
뭐니? 갑자기 어디 가신 거네?
혹시 어디 아프신 거 아니야? 진짜 이게 뭐지?
어? 정의의 신님, 지혜의 신님, 안녕하세요.
어, 용기의 신님 안녕하세요.
휴가 때 뭐 하셨어요, 두 분?
저희 인간 세계로 가서 붕어빵 팔다 호캉스하고 왔어요.
아, 일정이 다이내믹하네요.
용기의 신님은 뭐 하셨어요?
저도 인간 세계에서 어떤 인간 한 명을 관찰했어요.
휴가인데 일하신 거 아니에요?
급한 일이라서 휴가 반납했죠.
아.
아, 그럼 저 그만 가볼게요. 지금도 급해서.
그래요. 저도 바빠요.
늘 느긋하신 지혜의 신님께서 뭐가 바쁘세요?
어떤 인간 네 명에게 복을 좀 더 넣어줘야 하거든요.
<laughs> 네, 나중에 김치찌개에 소주 한 잔 진하게 합시다.
아이고, 좋죠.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